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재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특검팀이 금요일 재판에서 청와대 캐비넷에서 나온 문건 중 일부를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청와대가 삼성계열사 합병과 경영권 승계 등을 챙긴 정황이 담긴 문건 열여섯 건입니다. 특검 쪽에서는 해당 문건을 작성한 청와대 행정관 등을 확인해서 최근 검찰이 조사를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이재용 부회장 쪽에서 증거 채택에 동의하지 않으면 행정관들을 재판의 증인으로 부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청와대가 특정 기업의 경영권 승계, 가족일이잖아요. 아버지가 아들한테, 제가 옛날부터 얘기하지만 삼성의 편법증에는 딴 거 없어요. 세금 아끼려고 아버지가 아들한테 회사 물려주고 싶은데 세금 아끼려다가 벌어진 일이거든요. 이거를 청와대가 왜 걱정해 줍니까?
네, 경영권 승계를 위해 삼성이 뭘 원하는지 파악해야 한다. 이런 내용이 쓰여있다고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정부 역할이 있다고 그 과정에서 정부가 챙길 걸 챙겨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예, 기회가 활용한, 정부가 기회로 활용할 게 뭐 있어요.
네, 기회로 활용해야 된다라는 거죠.
설사 삼성 경영권 승계를, 어, 국가 경제를 위해서 했다고 칩시다. 그렇다고 정부가 기회로 활용할 건 뭐 있습니까? 뭘 챙기자는 거예요? 발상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건데 하여튼 이런 문서가 만들어졌다는 거고. 어, 근데 이제 그, 이 문건을 작성한 사람이 하필 검사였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검찰로 복귀한 이모 검사인데요. 당시에 민정수석실 행정관이었습니다. 또 그때가 우병우 전 수석이 민정비서관으로 있을 때였는데요. 해당 검사의 진술에 따르면 당시 우병우 민정비서관의 지시로 다른 행정관과 함께 해당 문건을 작성해서 민정비서관에게, 그러니까 우병우 전 수석에게 보고했다라는 겁니다.
그 승계, 삼성과 관련한 사안에서 우병우 전 민정수석 이름이, 어, 구체적으로 특정돼서 보고 라인이 있었다는 건 이제 처음 확인된 거죠. 예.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재수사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필이면 현직 검사여서, 예. 다행이네요. <laughs> 자, 다음 뉴스는요.
네, 또 계속해서 재판 소식 전해드리면요. 지난주 금요일에는 또 박상진 전 삼성전자 사장 운전기사의 문자 메시지가 공개됐습니다. 박상진 전 사장의 운전기사가 김문수 전 대한승마협회 총무이사에게 보낸 건데요. 이 문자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이재용 부회장 개인 면담을 두 번이나 하고 승마협회 상무 이름 직접 거론하면서 다른 사람으로 바꾸라고 한 것 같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삼성 인사에 구체적으로 개입했다라는 내용이 쓰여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보통 제보자가 말이죠. 운전기사가 많아요. <laughs> 이런,
정말 많은 거를 곁에서 알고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차 안에서는 자유롭게 통화를 하는 데다가 뭐 누군가를 만나고 와서 그 물어보, 운전기사가 물어보지 않아도 보통 말하는 경우도 많고요. 저 제가 받았던 제보 중에서도 운전기사 제보가 많습니다. 많은데 이건 제보가 아니라 이제 그 수사 과정에서 운전기사를 통해서 그래서 검찰에서 이런 재벌이나 고위급 공무원들 운전기사가 있거든요. 수사할 때 운전기사 <laughs> 수사를 많이 해요. 정치인들도 그렇고. 근데 이 운전기사의 얘기에 의하면 대통령이 하고 많은 체육협회 중에 규모면에서, 규모면에서 아주 비교할 수 없이 작은 다른 협회와 비하여 승마협회의 특정 인사를 우리나라 일 등 재벌 오너하고 의논해서 그 사람 바꾸라고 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이름까지 구체적으로 콕 찍어서요. 두 사람을 바꾸라고 한 겁니다.
그 두 사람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알았을 리가 있나요? 예. 승마와 관련된 인사들을. 최순실 씨의 요구라고 봐야죠. 예.
네, 실제로 이천십오 년 칠월 달에 두 사람 만남이 있었는데요. 바로 전날 안종범 전 수석 수첩에도 두 사람 이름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 사람이 승마협회에 가야 승마협회가, 어, 원하는 대로 돌아간다는 걸 어떻게 알겠어요. 승마를 한 사람이 아닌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건 최순실 씨의, 어, 청탁, 오더라고 봐야 되겠죠.
예, 저희 취재한 바에 따라서도요. 박원호 전 승마협회 전무라고 최순실 씨 측근 있거든요.
네. 핵심이죠, 핵심이죠.
그 사람이 쓴 문건에 있는 내용과 똑같이 그대로 안종범 전 수석 수첩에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최순실, 박원호, 박근혜, 안종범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그리고 나서 무려 대통령이, 예, 이런 특정 아주 작은 체육협회의, 어, 인사를 그것도 누구누구를 하라라고, 예, 우리나라 일 등 재벌 오너하고 요구했고, 그걸 하필 그 옆에서 들은, 예, 운전기사가 <laughs> 제가 이렇게, 운전기사 이걸 어떻게 알겠어요?
이게 당사자에게 문자를 보내준 겁니다. 이제 인사 교체가 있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전화 통화를 하면 알겠죠, 차 안에서.
전해들은 이야기를요. 예.
운전기사가 이걸 어떻게 알았겠어요? 대통령과 이재용 부회장이 두 번을 만나가지고 승마협회 상무 이름 이렇게 말하면서 다른 사람 바꾸라 한 거를 운전기사가 어떻게 알았겠냐고. 그런 일이 실제로 있었으니까 말했겠죠. 예. 웃기지 않습니까, 이거? 최순실 씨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거를 박근혜 전 대통령 그대로 했고. 자, 다음 뉴스는요?
네, 박영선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어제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 쪽이 이혼 소송을 위해서 법원에 낸 준비서면을 공개했습니다. 이 사장이 임우재 전 삼성전기 고문과의 이혼 소송 과정에서 재산 분할을 피하려고 편법 상여, 상속을 시인했다고 주장한 건데요. 이 사장은 준비서면에서 수입이 거의 없던 시점에 이건희 회장으로부터 다액의 돈을 증여받아서 삼성물산 주식 및 삼성 에스디에스 주식을 취득하도록 하였고 회사에서 실무적인 부분을 관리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또 편법 상속 이야기가 나왔네요. 이게 이십 년 전 얘기인데. 이부진, 이게 이렇게 간략하게 요약하면 이런 거잖아요. 그, 이재용 부회장 케이스와 이게 똑같은 거거든요. 예. 이회장, 이재용 부회장 케이스라는 게 결국은 사실은 이재용, 이재용 부회장이 지금 구속되어 있는 출발 지점도 원초적 출발 지점 따지고 보면 편법 증여예요. 예. 상속세를 안 내려고.
네, 에버랜드와 관련된 부분이죠.
예. 무슨 대단한 기업가 정신이나 경영 철학 이런 게 아니고 그런 거 무관합니다. 그냥 돈을 아끼려다 이렇게 된 거예요. 상속세를 안 내려고 하다가 어제 청와대 발 뉴스로는 오뚜기 대기업과 함께 오뚜기를 불렀는데 오뚜기가 왜 이런 대접을 받냐면 상속을 받을 때 상속액의 절반을 증여세로 냈거든요.
네, 그렇죠.
조 단위로. 삼성도 조 단위로 내야 하는 거죠. 이게 정상이거든요. 그냥. 근데 그런 곳이 워낙 없으니까 오뚜기가 그런 대접을 받고 일종의 메시지죠. 예.
네, 오는 이십칠일, 이십팔일에 만납니다.
그러니까 재벌들하고 그 재계 순위에서 한참 떨어지는, 예.
나눠서요. 중견기업 중에선 유일합니다.
한참 떨어지는 오뚜기하고 같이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에 어떤 가치가 올바른 건가 상징적으로 보여주자는 건데요. 여하간. 삼성이 이렇게 꼬인 게 된 거는 세금 안 내려고 그런 거예요. 별거 없어요. 세금 안 내려고. 근데 이번에 이제, 어, 부인, 그, 이부진 씨가 이혼하려고 하는데 그 돈을 자기가 다 벌었다고 하면 남편한테 줘야 되지 않습니까? 전 남편에게 일부를. 부부가 같이 번 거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뭘 인정할 수밖에 없었냐면 그 돈은 자신이 번 게 아니다.
그렇죠. 아버지로부터 받았다라는 거죠.
아버지로부터 받았다. 그런 과정에서 이런 내용이 나온 거죠. 예. 이건 내 노력으로 번 게 아니에요. 아버지가 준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조단위의 재산이 생겼다는 거죠. 물론 이게 곧장 편법 상여를 입증하지는 않, 않습니다만은, 어, 그런 정황 중에 하나인 건 본인이 이제 자기 입으로 이건 내 돈으로 번 게 아니다라고 했으니까요. 예. 그전에는 이 이재용 부회장이나 또는 이, 그 자녀들이, 어, 잘해서 재산이 증식되어 갔다 이렇게 얘기해 왔는데 그게 아니고 내 돈, 내 힘으로 번 게 아니다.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었죠. 근데 안 그러면 이게 조, 조 단위에서 재산을 떼줘야 되잖아요.
네, 박, 네, 박영선 의원도 어제 그렇게 주장을 했는데요. 결혼 뒤 자기 힘으로 일조 칠천억 원 달하는 재산 형성했다라고 하면 돈을 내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인정한 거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 결혼 전에는 수입이 없었는데 아버지로부터, 어, 돈을 증여받아서 재산을 형성했, 증여는 문제가 아니에요. 증여세를 안 내는 게 문제인 거죠. 예.
네, 어제 호텔 신라, 신라 쪽 해명도 나오긴 했는데요. 그룹 차원에서 편법 상속은 문제가 없음을 여러 차례 소명했다. 이런 식의 주장을 하고 있긴 합니다.
편법이, 편법이라고 하는 것과 불법이라는 것과 이제 큰 뉘앙스 차이가 있죠. 법을 어기진 않았다는 거죠. 예. 들여다보면 법을 어긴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불법 상속이라고 하는 게 맞긴 한데 그때 당시의 기준으로 법을 교묘히 이행했다. 뭐 이렇게 정도 볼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이게 별거 아니고 돈 때문에 다 일어나는 일입니다. 세금 덜 내려고. 오뚜기 증여세는 생각해보니까 조 단위는 아니네요. 규모가. 예. 어쨌든 천억 단위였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거 안 내고 싶은 거죠. 삼성에서는. 안 내고 싶었다는, 사실 다 안 내고 싶어요. <laughs> 사실 세금은 안 내고 싶어요. 사람들이. 안 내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내는 거죠. 근데 안 내고 싶으면 안 낼 수 있는 게 삼성의 힘이었던 거죠. 그리고 <laughs> 안 받으면 어떻게 안 받습니까?
네, 증여를 안 받으면 됩니다. 그럼 세금도 내야죠.
아버지가, <laughs> 그러니까 아버지가 물려주고 싶은데, 아버지가 물려주고 싶은데 세금을 내고 싶지 않다.
불로소득인데. 예.
이거예요. 자꾸 말하지만, <clears throat> 그걸 뭘 대단한 것처럼 이렇게 국가 경제를 들먹이는 통화를 하는 데다가, 뭐, 누군가를 만나고 와서, 그, 물어보, 운전기사가 물어보지 않아도 보통 말하는 경우도 많고요.
네, 이제.
저, 제가 받았던 제보 중에서도 운전기사 제보가 많습니다. 많은데, 이건 제보가 아니라 이제 그 수사 과정에서 운전기사를 통해서, 그래서 검찰에서 이런 재벌이나 고위급 공무원들 운전기사가 있거든요. 수사할 때 운전기사 <laughs> 수사를 많이 해요. 정치인들도 그렇고. 근데 이 운전기사의 얘기에 의하면 대통령이 하고 많은 체육협회 중에 규모면에서, 규모면에서 아주 비교할 수 없이 작은 다른 협회와 비하여 승마협회의 특정 인사를 우리나라 일 등 재벌 오너하고 의논해서 그 사람 바꾸라고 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이름까지 구체적으로 콕 찍어서요. 두 사람을 바꾸라고 한 겁니다.
그 두 사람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알,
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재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특검팀이 금요일 재판에서 청와대 캐비넷에서 나온 문건 중 일부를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청와대가 삼성계열사 합병과 경영권 승계 등을 챙긴 정황이 담긴 문건 열여섯 건입니다. 특검 쪽에서는 해당 문건을 작성한 청와대 행정관 등을 확인해서 최근 검찰이 조사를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이재용 부회장 쪽에서 증거 채택에 동의하지 않으면 행정관들을 재판의 증인으로 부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청와대가 특정 기업의 경영권 승계, 가족일이잖아요. 아버지가 아들한테, 제가 옛날부터 얘기하지만 삼성의 편법 증여는 딴 거 없어요. 세금 아끼려고 아버지가 아들한테 회사 물려주고 싶은데 세금 아끼려다가 벌어진 일이거든요.
이거를 청와대가 왜 걱정을 해줍니까?
네, 경영권 승계를 위해 삼성이 뭘 원하는지 파악해야 한다. 이런 내용이 쓰여있다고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정부 역할이 있다고 그 과정에서 정부가 챙길 걸 챙겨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예, 기회가 활용한, 정부가 기회로 활용할 게 뭐 있어요?
네, 기회로 활용해야 된다라는 거죠.
설사 삼성 경영권 승계를, 어, 국가 경제를 위해서 했다고 칩시다. 그렇다고 정부가 기회로 활용할 건 뭐 있습니까? 뭘 챙기자는 거예요? 발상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건데 하여튼 이런 문서가 만들어졌다는 거고. 어, 근데 이제 그, 이 문건을 작성한 사람이 하필 검사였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검찰로 복귀한 이모 검사인데요. 당시에 민정수석실 행정관이었습니다. 또 그때가 우병우 전 수석이 민정비서관으로 있을 때였는데요. 해당 검사의 진술에 따르면 당시 우병우 민정비서관의 지시로 다른 행정관과 함께 해당 문건을 작성해서 민정비서관에게, 그러니까 우병우 전 수석에게 보고했다라는 겁니다.
그 승계, 삼성과 관련한 사안에서 우병우 전 민정수석 이름이, 어, 구체적으로 특정돼서 보고 라인이 있었다는 건 이제 처음 확인된 거죠. 예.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재수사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필이면 현직 검사여서, 예. 다행이네요. 자, 다음 뉴스는요.
네, 또 계속해서 재판 소식 전해드리면요. 지난주 금요일에는 또 박상진 전 삼성전자 사장 운전기사의 문자 메시지가 공개됐습니다. 박상진 전 사장의 운전기사가 김문수 전 대한승마협회 총무이사에게 보낸 건데요. 이 문자에는 이렇게 쓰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이재용 부회장 개인 면담을 두 번이나 하고 승마협회 상무 이름 직접 거론하면서 다른 사람으로 바꾸라고 한 것 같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삼성 인사에 구체적으로 개입했다라는 내용이 쓰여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보통 제보자가 말이죠. 운전기사가 많아요. 이런,
정말 많은 걸 곁에서 알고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차 안에서는 자유롭게 돌았을 리가 있나요? 예, 승마와 관련된 인사들을. 최순실 씨의 요구라고 봐야죠. 예.
네, 실제로 이천십오 년 칠월 달에 두 사람 만남이 있었는데요. 바로 전날 안종범 전 수석 수첩에도 두 사람 이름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 사람이 승마협회에 가야 승마협회가, 어, 원하는 대로 돌아간다는 걸 어떻게 알겠어요. 승마를 한 사람이 아닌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건 최순실 씨의, 어, 청탁, 오더라고 봐야 되겠죠.
예, 저희 취재한 바에 따라서도요. 박원호 전 승마협회 전무라고 최순실 씨 측근이 있거든요.
네. 핵심이죠, 핵심이죠.
그 사람이 쓴 문건에 있는 내용과 똑같이 그대로 안종범 전 수석 수첩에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최순실, 박원호, 박근혜, 안종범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그리고 나서 무려 대통령이, 예, 이런 특정 아주 작은 체육협회에